계속 비비기만 해?
아니, 먹고 있어. 건이가 스파게티를 얼마나 잘 먹는데.
근데
숟가락으로 막 폭폭폭 먹잖아. <laughs>
강아!
안 떠지네.
포크로 하면 안 되겠어? 건이 맛있어?
강이 아, 아, 내가 미안해.
건아,
건이 화났대.
웃어, 강이 웃어. 누나 보고 귀엽게 웃어요.
이거 먹고 치과 잘할 거지?
강이 누나 보고 귀엽게 웃어요.
응.
같이 웃어요. 강아, 먼저 여기 여기에서
음. 이야.
저렇게 먹어.
양치하고 있어. 왜? 치카치카 하고 있어. 누나 씻자고.
스파게티 또 사와야겠네, 그지?
응. 엄마 이거 엄마가 요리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재료를 사와서 요리한 거지.
여기 위에. 위에. 아니 거기 말고.
맛있어요?
네.
네.
아, 누나 거는 먹어줬는데 네 거는
엄마 또 해줄게요.
네.
못 먹어주겠다.
네.
이렇게 해. 어, 옆에도 옆에도 있어. 오구 잘하네. 오구 잘하네. 오구. 너구리 귀염둥이가 이렇게 있는 거 원래. 어? 어. 잘했어?
아이고, 잘 먹어. 엄마 좀 봐봐.
엄마 동영상 찍고 있어?
너 좀비 같아, 여기가.
아니 여기 한 칸. 이. 땀.